네, 그럼 이제 이런 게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그 필리핀의 People Power Movement 사례를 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교회와 군부와 지방 권력 이렇게 세 가지가 당시에 마르코스 정권을 지탱시켜주는 그런 세 개의 가장 중요한 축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위반을 하는 것이 지방 권력입니다. 이게 이제 마르코스 정권이 점점 더 권위주의로 가면서 더 이상 이 지방 권력과의 공존을 통한 권력 유지가 아니라 중앙정부의 그런 권력을 계속 강화하는 방식으로 움직이고, 결국 1973년에 계엄령을 발동하는데, 이 계엄령에서 바뀌었던 시도했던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가 기존의 이 지방 권력들, 지방 중심자들의 권력으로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권력 기반을 많이 무너뜨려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방 권력이 정부를 무시하고 자체적으로 미국과 교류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많이 끊어놓고, 또 그들이 보유하고 있던 사병들도 이제 말 철폐하고, 이런 식의 이들의 권력 기반을 근본적으로 흔드는 이 정책들을 실시하게 됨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이제 정권, 마르코스 정권에 대한 지지를 사실 1970년대 중반부터 이미 서서히 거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70년대 중후반부터 또는 80년대 초반부터 시민사회의 그런 저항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아주 극렬하게 촉발시키게 된 게 이 당시에 그 시민사회 저항운동의 핵심에 있었던 베니뇨 아키노라는 그 정치 지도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해외에 워낙 그 상황이 엄중하니까 잠시 피신해 있다가 공개적으로 돌아와요. 근데 자기도 알아요. 돌아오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근데 최대한 국제사회의 여론을 환기시키고 이제 필리핀 안에서도 사람들이 주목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일종의 신변을 보장받으려고 했던 거죠. 그랬는데 마르코스 정권이 이 사람이 돌아와서 공항에서 첫 발을 내딛자마자 누군가에서 이제 암살당하는 상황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권이 주고 싶었던 메시지는 굉장히 강한 거예요. 모두가 주목하고 있을 때 우린 상관하지 않아. 우리에게 대드는 사람은 누구든 이렇게 될 수 있어라는 굉장히 상징적인 메시지를 주고 싶었는데, 오히려 워낙 상황이 그렇게 무르익다 보니까 그 메시지가 정반대로 가버린 거예요. 이런 정도로까지 폭압적인 정부를 우리가 지지할 수 없다라고 해서 그때까지 굉장히 보수적으로 최대한 정권과 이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던 카톨릭 교회가 돌아서 버리는 겁니다. 주류 가장 중요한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정부에 이제 반기를 들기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1986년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이와 관련된 이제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지 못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마르코스 정부가 여러 가지 형태로 이 선거를 조작하기 위한 그걸 많이 하고요. 이때 이제 여기에 대한 저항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거를 본 군부가 결정적으로 이때 지지 철회를 이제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마르코스 정권을 유지하고 있던 이것들, 그 기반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때부터 제거가 되고, 결국 이제 그 1986년에 마르코스가 그 정권이 이제 무너지게 되는 그런 계기들이 있었습니다. 비슷한 사례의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꽤 많이 있고요. 우리가 주목하지 않고 있지만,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의미에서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에리카 체노와스의 연구 같은 경우는 그걸 아주 통계적으로 다 봐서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비폭력적인 저항의 그 효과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어 라는 이야기가, 그런 이제 연구 결과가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아주 오랫동안 학계에서 또는 시민사회 내에서 해왔던 시민활동들, 그 운동을 하시는 분들 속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제일 먼저 던졌던 질문 중에 하나가 우리는 왜 비폭력 시민운동을 주목해야 하는가 라는 거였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질문을 드리면 이제 어떨까요? 너무 당연한 질문처럼 들리시나요? 글쎄요. 근데 이제 옆에 계신 분과 혹시나 기회가 되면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 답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런 생각에 아주 디테일하게 가면 아주 여러 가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답이 나올 수 있겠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하고 계신 것이 이 비폭력 시민운동을 주도해왔던 지금의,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연구해오고 같이 동참해왔던 여러 연구자들의 생각 두 가지 큰 흐름과 아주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돌아와서 지금 와서 이론적으로 정리했을 때는 그게 원칙적 비폭력주의, Principled Non-Violence, 실용적 비폭력주의, Practical Non-Violence라고 우리가 크게 두 흐름을 구분지어서 생각을 많이 이제 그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생각들과 아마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탁 떠올리시는 생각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중에서 이 원칙적 비폭력주의는 사실은 1940년대 정도부터 좀 더 구체화되기 시작하다가 특히 이제 인도의 그 마하트마 간디를 중심으로 한 그 비폭력 그 시민운동에서 아주 이제 그 큰 이제 꼽히게 된 그런 이제 그 일종의 입장이랄까요? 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보신 대로 그 이제 아주 아주 세부적인 그 초기에 활동의 중심자였던 세 분의 사진을 가져왔는데요. 마하트마 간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비노바 바베가 그 다음에 보시는 분이고, 그 다음에 칸 압둘 가파르 칸이라고 이분은 이제 그 당시에 나중에 이제 그 파키스탄이 되는 그 지역 쪽, 그죠? 그 인도의 서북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에 의해서 구체화된 생각인데, 이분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non-violence, 비폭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폭력적이지 않다는 것과는 다르다. 무슨 이야기냐면 non-violence라는 것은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거기에 참여해야 되고, 그리고 이 non-violence가 그 violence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는, 그게 이제 도덕적으로든 아니면 실용적으로든 그게 우위에 있는 그 부분이라는 것. 특히나 도덕적으로 또는 그 의도와 관련해서, 목적과 관련해서 훨씬 더 우월한 방법이라는 것에 대한 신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폭력적인 방식으로 다가설 때 우리 사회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런 분쟁의 문제라든가 폭력의 문제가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제 이게 변화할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가 이 원칙적 비폭력주의의 핵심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 좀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사티아그라하라고 이 마하트마 간디가 중심이 돼서 이 개념화한 용어인데요. 이 사티아그라하는 산스크리트어로 사티아라는 단어와 아그라하라는 단어가 합쳐져 있는데, 이 사티아라는 것은 이제 그 진실에 대한 사랑 또는 그 신에 대한 그런 그 경외 이런 것들을 이제 포함하는 단어고요. 아그라하는 이제 내가 거기를 지킨다는 뜻입니다. 내가 그걸 이제 한자로 신수라고 하죠. 믿고 내가 수지하고 따르는 이런 이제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사티아그라하는 합쳐가지고 insistence on truth, 그러니까 사회의 진실 또는 진리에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을 이제 가리켜서 사티아그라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원칙적인 그 비폭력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방법과 목표가 같아야 한다. 이제 그 일맥상통해야 된다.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그것을 비폭력적인 방식으로 해결해서는 그 사회는 더욱더 결국 그 큰 폭력으로 이어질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그러한 상황들에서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비폭력이란, 죄송합니다. 비폭력이라는 것이 소극적이라거나 또는 회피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이제 이 당시에 초기에 이 사티아그라하를 중심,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한 이 비폭력 운동은 훨씬 더 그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비폭력 저항 운동을 그러니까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와 관련해서 제가 여기 소개했던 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마하트마 간디는 다 잘 아시니까요. 이제 그 당시에 지도자들 중에는 비노바 바베가 했던 부단 movement, or 그람단 movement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1950년대에 그 인도를 중심으로 아주 큰 사회적인 그 시민사회 운동으로 일어났던 것이었는데, 핵심은 그 땅을 가진 지주들이 땅을 자발적으로 내놔서 그걸 농민들과 나눠 가지게 되는 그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걸 폭력이 아니라 그들에게서 땅을 뺏어서 농민들에게 강제로 불허하는 방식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그 지주들이 스스로 땅을 내놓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뽀짬밸리라고 그 당시에 이제 인도 중부에 있는 그 어떤 지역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이 비노바 바베가 사실 그 전에도 굉장히 그 존경받는 그런 정신적인 지도자이면서 시민사회 운동가이기도 하고 이랬는데, 이제 이 사람이 어느 지역에 그 우리 여러분 인도의 그 카스트 제도가 있는 걸 아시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하층 계급에 속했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갔더니 아무도 자기 땅을 갖고 농사를 짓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소작농이 되거나 일용직 노동자가 되는데, 그 사람들에게 주어진 그 임금 수준이 너무너무 열악해서 사람들이 도저히 그 사람들 평생에는 혹은 몇 세대를 거쳐서도 그러한 비인간적인 생활 환경을 벗어날 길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여러 사람 경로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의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가다가는 인도 사회가 부정의한 사회, 이의 틀을 벗어날 수 없다 라는 이제 그 설득의 과정을 거치고, 그 지역에 있었던 지역 유지 중에 한 명이 처음으로 그러니까 100에이커 정도 되는 땅을 그 마을에 가마를 받아서 내놓고, 나중에 또 추가로 또 그 몇 배에 해당하는 800에이커가 넘는 땅을 또 거기 기증을 하거든요. 그 시기에 그 지역에 시작됐던 운동을 초기에 이제 그 소규모에서 시작했다가 이분이 이제 점점 점점 더 설득의 과정을 통해서 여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 중에는 진짜 엄청 많은 땅을 소유하고 있던 대지주들도 여기 참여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 이 중부 그 인도 지역에서 하나의 이 지역 벨트가 나타날 정도로 아주 큰 사회적인 반향을 일으켰다고 해요. 그래서 그 지역의 행동, 그 당시에 토지 뭐랄까요, 자진 반납? 그리고 재불화 이 관련된 이 전체적인 이 활동을 이제 가리켜서 우리가 부단, 그람단 movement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땅의 재분배는요, 여러분, 아주 뿌리 깊은 폭력의 근원으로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중앙아메리카 지역에 있는 내전 이야기를 드렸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그 땅, 경제적인 양극화였잖아요. 일부 지주가 광대한 영역의 땅을 지배하고 그걸 플랜테이션 농업에 활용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농민들은 거기에 일종의 일용직 종사자로 일하게 된 그 구조. 그리고 그 구조를 도저히 깰 수 없어서 이제 그 농민들이 총을 들고 일어서는 그런 구조가 있었잖아요. 그만큼 그 사회에서 토지의 그러한 그 양극화, 토지 소유 양극화라는 건 전 세계 지역을 막론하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고 가장 해결하기가 어려운 문제로 인식이 됐습니다. 토지라는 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과 관련된 욕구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화를 통해서 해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 그건 비노바 바베니까 가능한 이야기지. 모두가 다 그렇게 감화를 줄 수 있나? 물론 맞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이 부단 그람단 운동이 주었던 가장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는 폭력운동, 전쟁을 통해서도 해결할 수 없었던 많은 문제들이 대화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하더라는 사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샨티세나 같은 경우도 비슷한 시기에 있었는데요. 샨티는 이제 그 평화라는 뜻이고, 세나는 일종의 조직화된 그런 이 단체 또는 군대 이런 의미인데요. 그래서 샨티세나 같은 경우는 일종의 평화의 군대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샨티세나는 어떤 특정 한 단체가 했던 그 운동이라기보단 조직화된 평화를 위한 비폭력 이런 행동을 통칭하는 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는 행동이 이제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칸 압둘 가파르 칸이 조직했던 그 샨티세나 운동인데요. 이때 이 사람들은 굉장히 신체 건장하고 정말 그 군대처럼 보이게 훈련도 했다고 해요. 그 신체 건장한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조직화가 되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일종의 그 군사훈련처럼 이렇게 집단 행동을 아주 체계적으로 그 원칙적으로 할 수 있는 그걸 해서 일종의 그 비폭력이라고 하지만 그게 그냥 웃는 얼굴에 그 유약한 그런 캠페인이 아니라 굉장히 질서정연하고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일종의 군대와 같은 활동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당시에 그 독립운동 당시, 그리고 또 독립이 이루어진 직후에 또 그 당시에 왜 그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 분리가 일어나면서 종교적인 갈등이 일어나고 많은 분쟁들이 일어나고 또 그 지역에선 또 그 마을 사이에 커뮤니티 사이에 또 분쟁도 많이 일어났는데, 이런 시기에 이 사람들이 일종의 그 투입돼 가지고 그 사회를 진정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그 역할을 기여를 했다고 하고요.
이러한 모델이 나중에 도입이 돼가지고 나중 그 인도와 파키스탄이 갈라진 이후에 역사적으로 그 이후의 시기에도 샨티세나라는 이름으로 그 인도와 파키스탄 여러 지역에서 이러한 평화의 군대 운동이 지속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원칙적인 principled non-violence의 하나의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도 이러한 원칙적인 그 비폭력 운동을 유지하려고 하는 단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서 뭐 마하트마 간디도 이제 결국 이제 사망을 하고 초기에 이 시기를 이러한 운동들을 일으켰던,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큐도가 있었던 사람들이 일종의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러한 활동들을 유지하는 데는 사실은 그 조직적인 그 어려움을 많이 겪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국제사회로는 이게 그 냉전 시대로 넘어가니까 이러한 일종 이상주의라고 할까요? 원칙적인 도덕주의와 관련돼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냉소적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비판의 목소리가 그건 딴 세상 이야기야. 또는 그건 너무 많은 도덕성을 요구하잖아. 어떻게 사람들한테 그걸 다 지키고 살아? 그리고 너무 유토피아적이잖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은 이게 1960년대, 70년대로 넘어가면서 이 평화운동을 이렇게 지향했던 많은 시민단체들이 이걸 그냥 그 예전에 한때 존재했던 이상주의적인 운동이라고 치부시켜버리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더 이제 그런 원래의 그런 그 principled non-violence는 점점 그런 면에서 이제 그 세력을 잃어갔던 시기가 이 시기를 맞이하고요. 이런 시기에 1970년대 초부터 혹은 1960년대 후반부터 일군의 학자들, 이 사람들은 사실은 연구자이면서 또 현실에 또 시민사회 운동에도 열심히 참여하는 이제 영어로 이야기하면 pracademic 같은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실용적 비폭력주의라는 것을 주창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이런 걸 주창, 이론화했던 학자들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진 샤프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Non-violence action is not passive resistance. 아, 여기 not이 빠졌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비폭력적인 활동이 그런 소극적인 그런 저항이 아니야. 그리고 non-violent campaign may not be purely non-violent. Non-violent 뭐 하자는 게 마하트마 간디가 주창했던 것처럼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철저하게 예를 들어서 그쪽에서 맞으면 때리면 맞고 그냥 끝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행동을 동반할 수 있어. 그리고 passive resistance succeeds by making the oppressors to convert their minds and have universalist views. 그 전에 있었던 과거의 사람, 그 passive한 그런 저항 운동들은 상대의 마음을 변환시켜서 상대를 감화시켜서 바뀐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거 아니야. 우리는 이 사람들이 설사 감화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훨씬 더 이 부분들의 그 압박을 가하는 방식으로 우리는 이걸 행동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그 non-violent activists hold a higher moral ground. 초기에는 이것들 이 사람들이 훨씬 더 그 morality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런 거 아니야. 비폭력이라는 것은 그게 윤리적으로 더 낫기 때문이 아니라 그게 실용적으로 훨씬 더 그 practical하게 실용적이기 때문에 하는 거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여기 오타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지금 초반에 실용적 비폭력주의를 주창하면서 원래 했던 사람들이 그 principled violence를 주창했던 사람들의 그런 그 뭐랄까 착오라고 할까요? 그런 기본적인 인식의 문제를 갖다 지금 짚었던 거니까요. 이게 그 뭐지, 그 오타가 아니고 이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조금 더 그 요약해서 한번 살펴보면 원래 초기에 마하트마 간디가 중심이 돼서 이제 그 주창했던 것은 원칙적 비폭력주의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이 비폭력주의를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도덕적인 우위에 서는 것, 내 스스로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이것들을 비폭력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들도 이 전체 캠페인의 굉장히 중요한 일부라고 생각했고요. 그런 의미에서 윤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고 이걸 통해서 궁극적으로 변화를 이끌어내는 방식은 상대로 하여금 감화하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60년대 후반 혹은 70년대부터 나오게 된 실용적 비폭력주의는 그러한 윤리적인 의식 부분을 이렇게 제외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비폭력이라는 것은 실용적으로 내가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비폭력을 하기 위해서 내가 꼭 몸과 마음을 다 그 정신적 영역까지 다 비폭력이라는 것을 그렇게 막 성스러운 부분으로 끌고 갈 필요가 없어. 그리고 비폭력이라는 것이 그 원칙하에 한 행동들은 훨씬 더 다양한 방식들이 활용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굉장히 이제 여기에 대해서 문을 열어놓고 다양한 사람들이 비폭력이라는 이름 하에 모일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제가 강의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그 아마 여러분 비폭력주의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면 그게 진짜 비폭력이니? 아, 그럼 폭력의 기준은 어디니라는 문제가 제기가 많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소개를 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그런 흐름에서 이런 실용적인 비폭력주의가 나타나면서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사회적인 비판이랄까요? 냉소랄까요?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감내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주 간단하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일종의 하나의 사례로, 근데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원칙적인 비폭력주의 자체는 인도의 초기 그 1940년대, 50년대 그런 사상이 중심에 돼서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세계 각지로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퍼져나가고 있고 또 거기 도입되고 있는데요. 그 사례 중에 하나로 제가 이제 그 강의 전반에 걸쳐서 캄보디아 사례를 많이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캄보디아 불교 일부 승려들의 불교 평화 활동을 이렇게 이야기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알려진 내용은 그 1991년도에 그 내전이 끝나자마자 이 당시에 이제 마하고사난다라는 이 스님이 중심이 돼서 평화의 행진, 다마이에트라라는 이제 그 운동이 그 당시에 일어나는데요. 이제 이 스님이 중심이 된 일부의 그 승려 집단이 그 당시에 이제 캄보디아에 있는 정해진 두 개 지역을 몇 날 며칠간에 걸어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을에 중간중간에 멈춰서서 마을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법문도 하고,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불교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전통적인 행진, 걷는다는 것, 그 행위를 이제 캄보디아식으로 재해석해서 그 국토의 그 아주 중요한 큰 영역들을 직접 스님들이 걸어 다니면서 비폭력의 중요성을 강조함으로써 이 사회에서 아, 정말 캄보디아의 많은 사람들이 전쟁이 끝나길, 폭력이 종식되길 원하고 있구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이때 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다마이에트라는 그 뒤부터 최근까지도 계속 매년 이어지는 그런 평화 운동이 됐었습니다. 이게 근데 사실은 내전이 그 전까지 10여 년 동안 계속됐고, 그 내전이 시작되기 전에는 4, 5년 동안 그 크메르루즈의 그런 폭압 정권 안에 있었고, 그 이전에는 또 오랫동안 그런 그 베트남전 있죠. 그의 영향력 속에서 그 국토의 상당 부분이 전쟁의 폐허가 됐던 걸 생각하면 전쟁이 끝나자마자 이러한 평화운동이 일어났다는 건 사실 굉장히 상징적인 그런 의미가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뭐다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일부 스님들이 굉장히 적극적인 방식으로 사회 문제에 참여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아마 언론에서는 이 분분떼인 스님이랑 론소바 스님에 대해서 많이 이제 그 주목을 할 텐데요. 이제 이런 분들은 이 평화의 그런 Peace March, 평화의 행진을 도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의 인권 문제를 갖다가 이제 그 증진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기도 하고, 일부는 민주화를 위한 이런 정치적인 그런 그 protest, 어, 그 <laughs> 죄송합니다. Protest, 그러니까 그 저항, 그러니까 시민사회들이 이제 한국말로 데모라고 하죠. <laughs> 나가서 이렇게 그 피케팅하고 참여하는 것들, 그리고 이제 일부 스님들은 또 이제 환경적인 문제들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제 특히 이제 이 중에서 이 인권 문제와 정치적인 민주화 문제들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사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정권에서 굉장히 지금 현재 정부에서 싫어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굉장히 많은 반인권적인 그런 활동들이, 그런 억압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로 암살을 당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상시적인 암살의 위협에 놓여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그 기본적인 예전에 이러한 비폭력적인 저항 운동의 사상과 그 다음에 불교적인 비폭력인 사상을 접목시켜서 그분들의 활동 원칙으로 삼으면서 끊임없이 지금도 이러한 형태의 사회적인 활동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수고 너무 많으셨고요. 총 15강 동안 국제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분쟁의 형태를 분석하고 그 분쟁에 대해서 또는 폭력의 다양한 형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그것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형태의 평화 지원 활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 중에 여러분들 뭐 이론적인 부분 또는 철학적인 부분에서 이러한 지식을 넓히는 것도 필요하지만, 아, 지금 세계 각지에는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 그리고 이제 그러한 인식들을 바탕으로 해서 내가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의 기회가 됐다면 참 다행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